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더욱 받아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통일 찬송가 오백칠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조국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장미경 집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Piñero 병원에서 수술하시고 지금 중환자실에서 회복 중이십니다. 빨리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칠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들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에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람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먼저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성령의 충만하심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중앙교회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계속해서 야곱의 생애의 마지막을 성경을 통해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야곱이 드디어 브엘세바를 떠나 애굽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야곱은 도착하기에 앞서 유다를 먼저 보내어 요셉과 만나게 되고 그들의 상봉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십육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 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아멘.
생사를 모르는 가운데 이십이 년 동안이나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 요셉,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만나는 것의 기쁨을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죽어도 족하다. 이 표현은 그 어느 것도 죽음조차도 이 기쁨을 빼앗거나 이 상봉의 의미를 변질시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의 두려움 그리고 한계인 죽음은 아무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죽음도 만족하다고 여길 만큼 큰 기쁨의 만남이 여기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 차 남북 이산 가족 찾기가 이천 년 팔월 평양에서 있었습니다. 물론 이산 가족 찾기가 시작된 것은 그 해보다 오래전인 천구백팔십삼 년도 일천만 이산 가족 상봉이라는 캠페인 가운데 있었습니다. 비록 북한의 불참으로 대한민국에서만 이루어졌지만 그 시작하는 가운데 많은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국영방송을 통해 구십오 분짜리로 방영될 예정이었지만 결국 사백오십삼 시간 사십오 분으로 연장되어 방영되어졌고 그 당시 등록한 사람의 수만 십만 구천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만 명 이상의 가족들이 다시 만나는 극적인 상봉의 사건들이었습니다. 이런 기쁨의 가족 상봉이 바로 야곱과 요셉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보다 더 큰 기쁨을 가지고 있고 또 바라고 사는 천국 시민들입니다. 천국에서 가장 먼저 만나고 싶은 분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우리보다 먼저 천국에 가신 분들이고 가족들이겠지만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먼저 만나고 싶고 또한 함께 만날 때에 가지게 되는 그 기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만일 그 기쁨을 표현한다면 그때 받을 그 기쁨을 무엇으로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죽음은 없어졌을 것이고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부활의 몸으로 부활의 영광 가운데 있는 우리가 이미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우리를 위해 대속하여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승리하신 주님을 만날 때에는 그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감동을 우리들이 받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주님이 주시는 천국의 기쁨이 가득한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감동받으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런 기쁨을 나누는 가운데에서도 요셉은 자신의 가족이 애굽에서 해야 하는 행동과 언행을 또 바로에게 말해야 하는 것을 미리 말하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 다섯 명과 함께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애굽 왕인 바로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갖추어야 할 모든 예의를 갖추어 바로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는 그들에게 후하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들보다 더 많은 것을 주고 허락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바로의 가축들도 그들의 손에 맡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야곱과 바로의 만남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요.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바로 앞으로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합니다. 그리고 바로와 야곱이 대면하여 만나게 됩니다. 종종 이 구절을 야곱이 바로 위에 있어 바로에게 축복하는 장면으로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기 어려운 이유는 야곱이 이끄는 요셉은 결코 바로 위에 있게 하거나 바로 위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앞으로 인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위에 있어 바로에게 질의하는 것이나 바로에게 어떻게 축복했는지의 내용보다는 야곱이 바로의 질문을 받고 대답하여 자신의 삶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바로에게 한 야곱의 축복의 내용은 적고 있지 않지만 야곱의 신앙 고백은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신앙 고백이 야곱의 축복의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성경이 야곱의 축복 가운데 그것도 바로 앞에서 한 축복을 두 번이나 연속으로 언급하면서도 축복의 내용을 적지 않고 오히려 겸손한 야곱의 신앙 고백을 적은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초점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해주고 계신 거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야곱의 겸손의 고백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내 나그네 길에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아멘. 이 고백은 우리의 모범이 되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 구원의 약속 성취 이후에 사는 은혜의 시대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따라 살아간 삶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 들을 수 있었던 것이고, 또한 그들의 믿음과 헌신을 기억하고 오히려 오늘이라는 시간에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겸손의 삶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여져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사시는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의 신앙 고백, 또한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귀한 가족들과 상봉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그들의 기쁨을 저희들이 성경을 통해 듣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시고 허락해 주신 이 가족이 얼마나 큰 기쁨의 조건인지, 기쁨의 이유인지 저희들이 잘 압니다. 하지만 지금 있을 때에 가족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가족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 가운데 관계 회복과 용서와 화해가 필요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잘 아시오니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든든히 서갈 뿐만 아니라 오늘 야곱의 이 겸손의 고백을 저희들이 듣고 또 하나님 앞에 저희 또한 하나님께 겸손한 삶으로, 순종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삶을 따라가는 귀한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